저는 다양한 스타일의 춤과 문화를 존중해요. 춤은 언어와 지역의 한계를 넘어서 모두가 공감할 수 있으니까요.
천안에서 태어나 행복하게 춤을 추고 있어요. 발전하는 이 도시만큼 제 춤도 계속 발전시킬 거예요.
춤은 몸으로 하는 언어라고 생각해요. 여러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댄서가 되고 싶어요.
주로 새로운 안무를 창작하고 있어요. 한계가 없다는 것, 그게 바로 춤의 매력이에요.
전문적으로 배우지는 않았지만 춤이 너무 좋아요. 에스엔에스라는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다시 모였잖아. 신명나게 놀아볼까?